자, 네.
자,
양승태 대법원장.
자, 누가 진짜 사법농단?
네.
자, 사법농단이죠.
농단.
사법농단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사법부는요, 모든 것을 정리하는 기관입니다.
네. 네.
사실 우리가 뭐 개인 간의 송사, 개인과 국가 간의 또 개인과 조직 간의 모든 일들이 원만하게 정리되면 좋지만 원만하게 정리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의 이제 역사에서 이제 국가 시스템은 사법부라는 것을 만들어서 그걸 정리하는 기능을 국가가 위탁받아 하는 것이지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판단을 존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렇지 않고는 정리가 안 되면 영원히 싸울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사법부가 존재하는데, 근데 사법부가 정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진다. 그러면은 그 국가가 정리가 안 되는 겁니다.
네.
계속 싸움만 하고 불만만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법부가 지금 논란에 휩싸여 있고 사법농단을 한다면서 검찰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저 검찰 수사 지금 어디까지 와 있죠?
네, 일단 검찰 수사가 이제 세 명의 그 고위직, 고위 법관, 대법관들에게 집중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양승태 대법원장의 집과 사무실이 아닌 <laughs> 차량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네, 네, 네.
아마 우리나라 압수수색 그 역사에서 이런 일은 처음 있는 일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네.
차는 되고 나머지는 하지 않는다. 이미 뭐 이 자료가 없어졌을 거다. 뭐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아까 속보로 뜨기는 양승태 대법원장의 유에스비를 네, 확보했다.
예, 확보했다. 근데 그것도 지금 좀 사실 굉장히 이런 말씀들을 뭐합니다만 사법부 내에서는 코미디 같은 일들이 계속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이런 말도 나옵니다. 네.
일반인들이 볼 때는 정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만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이 사법부 대법관, 법원 행정처를 둘러싼 특히 대법관들에 대한 수사를 하겠다.
그렇습니다.
이제 김명수 대법원장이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린 겁니다. 지금 본인이 후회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본인이 아무튼 검찰을 땡겼습니다.
그렇죠. 후회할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법원 내부에서도 이건 아니다. 법원 내부의 일인데 우리가 자체적으로 해결해야지 왜 검찰을 땡기느냐.
네.
사실 검찰하고 법원은요 굉장히 앙숙입니다. 특히 검찰은요 똑같이 사법고시 합격해가지고 판사 검사 임명이 됐어요. 그런데 판사가 한 수 위거든요. 왜? 검사는 정확히 우리 사법 시스템 하에서는 변호인단하고 피고인과 동등합니다. 판사 앞에서는.
그렇죠.
판사가 검사 말을 맞은 건지 피고인 많이 맞은 건지 판단을 하는 겁니다. 한 수 아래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검찰은 약간의 자격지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검, 그렇죠.
많이 있죠. <laughs>
그런데 이번에 대법원을 조사하게 된다. 검찰은 이제 이번 기회에 대법원에 대한 자료를 확보하고 뭔가를 보여줘야겠다. 지금 이런 것 같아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어제 대법관 세 명의, 양승태 대법관까지 대법원장에 포함 네 명에 대한 구속이, 구속이 아니죠. 압수수색 영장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동안에는요, 한 백삼 일 동안 십여 차례 구속영장이 청구했지만 영장 전담 판사가 뭐 손이 앞으로 굽겠죠.
영장 발부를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발부가 돼버렸습니다. 이 판사가 무슨 검사 출신이라면서요?
네, 검사 출신 판사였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됐는데 이제 유에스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지금 조금 전 보도를 보니까는 양승태 대법원장 같은 경우는 차량만 압수수색 대상이 됐는데 서재에서 유에스비를 가져왔다. 그러니까 변호인과 참고인의 동의 뭐 이런 게 있으면은 가져올 수 있는가 봐요.
음.
방에 들어가서 그래서 가져왔다. 압수수색됐다. 이제 이런 보도가 새로운 뉴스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정말 눈 가리고 아웅입니다.
네.
자, 여기 우리 라이브에 오늘 많은 분들이 그 함께 해주셨는데 태극기 한 번 더 보여달라는 <laughs> 말씀이 많아서 한 번 더 보여주죠.
<laughs>
아, 저 태극기가 오늘 국군의 날 칠십 주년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사법의 날 칠십 주년에 나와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사법농단에 대해서 확실하게 처리해라 이러면서 김명수 대법원장에게 오다를 내렸다.
네.
이것도 틀린 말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입법, 사법, 행정, 야, 이 세 개가 정말 삼권 분립 아래서 동등한 위치인데 마치 정말 어떻게 보면 검사격인 행정부에서 사법부에다가 오다를 내렸다. 이렇게 봐도 저는 틀린 그림이 아니다. 그날 문재인 대통령의 메시지를 보면서 느꼈습니다. 자, 우리에게 있어서 이 사법이라는 것은 태극기와 마찬가지로 이 나라의 뿌리인데 저렇게까지 망신을 주고 저렇게까지 굴욕과 모욕을 안기는 이유는 뭘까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헌법상의 권한이 네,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일단 대통령 국가원수입니다. 두 번째, 행정부의 수장입니다.
네. 네.
행정부의 수장인 자격에서는 대법원장과 동등합니다. 입법, 사법, 행정, 삼권 분립이라는 차원에서. 그런데 이제 대통령의 그날 가서 축사를 한 게 어떤 자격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국가원수 자격이라 하더라도 발언 그건 아니었지요. 왜? 사법부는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헌법상 독립되어 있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이제 행정부의 수장으로서 그 이야기 했다면은 더더구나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방금 우리 전여옥 작가님 말씀해 주셨지만은 검찰은, 대한민국 검찰청은 권한이 엄청 센 기관입니다.
네.
그렇지만 기소 독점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정부 부처, 법무부의 외청일 뿐입니다. 행정부의 한 기관이죠. 행정부의 한 기관이 사법부를 들어가서 지금 싹쓸이, <laughs> 저 속된 말로 막 흔들어 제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많은 법률 전문가들은 야, 삼권 분립이 위태로워진 거 아니냐.
네.
물론 검찰 불러들인 것은 김명수 대법원장이 맞습니다. 그러나 결과를 좀 본다면 사법부가 흔들린다. 그래서 사법부가 흔들려서 사법 절차에 대해서 국민들의 불신이 높아진다. 그리고 대한민국 전체가 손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방송을 하고 이렇게 걱정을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방금 이제 어, 한동철 님이 올려주신 어, 의견이 심재철 의원은 번개같이 조사하더니 정말 번개까지 번개불에 콩 볶아먹듯이 압수수색 들어갔죠.
어, 그럼요. 어유, 빨랐어요. 난 그렇게 빠른 줄 몰랐습니다.
그, 그거는 무서운 일입니다.
네. 네.
그런데 민주당의 신모 씨는 이제 압수수색한다.
네.
이거는 신모 씨를 원래 압수수색하려는 그 뜻이 없었다고 봅니다.
<laughs>
그런데 심재철 의원을 확실하게 잡으려는 정부의 의지가 저는 굉장히 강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모도 압수수색해가지고 딱 말하자면은 더 하, 무슨 할 말 있어. 신모도 이제 희생양으로 삼아가면서 절대적인 심, 저기 희생양인 심재철을 잡겠다 이겁니다. 근데 저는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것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양승태 전 대법원장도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이 상고법원, 말하자면 상고법원이라는 것은 대법원과 헌재하고의 사이에 있어서 대법원의 위치, 대법원의 권력을 좀 더 우위를 놓겠다는 의지가 있는 그런 어떤 내심이 있는 시도였습니다. 그걸 위해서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했던 청와대에 찾아가고 또 무슨 뭐 모 의원을 만나고 모 실장을 만나고 이런 것은 사법부의 수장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사법부의 수장이 지켜야 될 우리 법에 대한 권위와 법에 대한 신성함 이런 것은 태극기와 마찬가지인 겁니다. 태극기의 자긍심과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더 이상 수모와 더 이상 굴욕에 대해서 본인이 정말 말할 것을 확실하게 말하고 그러나 사법부의 권위와 사법부의 신성함을 지키기 위해서는 확실하게 저는 본인의 입장을 밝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이제 양승태 대법원장이 여기서 아, 난 피해자다라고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일정 부분 책임이 있는 거고요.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상고법원, 저는 사실 상고법원은 논란이 많습니다.
그럼요.
필요하다, 아니다.
네.
뭐 필요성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이 법률 서비스를 받아야 하는데 세금 내고 국가로부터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데 그중에 하나가 법률 서비스입니다. 대한민국은 삼 심 제도에 따라 세 번의 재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 심, 이 심, 고등법원까지 하는데 대법원은 워낙 밀려 있습니다. 민사소송 같은 거는 몇 년째 밀리는 경우가 많아요. 빨리 판결이 나야 되는데 판결이 안 나면 재산상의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고 또 인격적인 피해도 볼 수 있는 건데 재판이 대법원에 워낙 많이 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상고법원을 만들겠다. 저 취지 공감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대법원을 한 단계 위로 올리려는 그런 의도가 있다? 그렇다면 또 그것도 그런 의도에 대해서는 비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어찌됐든 상고법원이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를 떠나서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이것을 너무 조급히 서둘렀다. 그 과정에서 법원의 위상을 저해하는, 또 법원의 입장에서는 속된 말로 해서 해서는 안 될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은 같습니다. 물론 이게 법에 위촉된다 여부는 앞으로 조사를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 청와대하고 이런 상의했다, 뭐 법원 행정처에 판사들 동원하고 뭐 지역에 있는 판사들 동원해가지고 지역 국회의원들에게 가서 부탁을 했다, 이런 건 사실 사법부 해설될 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것을 했다면 그건 문제 있습니다. 물론 이게 사법 여, 처리 여부는 별개입니다만 어찌됐든 그런 일을 했던 건 맞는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 입장을 충분히 밝힐 필요가 있는 것이죠. 내가 상고법원 이래 이래서 필요하게 난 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이런 부분 내 잘못이다. 이런 부분에 만약에 법적 문제 있다면 책임지겠다라고 했으면은 좀 시원할 텐데, 왜 그리 그냥 쭈그리고 그냥 숨어 계시는 건지, 좀 사람들이 이런 리더들은 다 자신 있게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희들은 자신 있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그렇게 뭐가 두려운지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저나 그 안형환 원장이나 뭐 정말 대단한 사람 못 되고 어, 여러분에게 많은 빚을 진 그, 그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지만은 나름대로 저나 안형환 원장은 우리가 이렇게 포기할 수 있는 것들은 확실하게 포기했고 기득권에 대해서는 정말 그걸 갖지 않으려고 참 노력했다는 거, 그거 하나는 저희가 서로 인정할 만한 여러 가지 증거도 있고요.
아.
<laughs> 있습니다. 근데 국군의 날 칠십 주년에 퍼레이드를 못하는데 전직 그 정말 스타들을, 별들은 어디 가가지고 이렇게 숨었습니까? 뭐가 두렵습니까? 그리고 현재 군인들 가운데서도 정말 아까도 저희가 얘기했습니다만 전역하게 되면은 사백만 원, 뭐 오백만 원 다 받는다고 그러는데, 어? 확실하게 기자회견 같은 거 한번 해가지고 이거는 안 될 일이다 이렇게 왜 못합니까? 양승태 전 대법원장 그 많은 추앙을 받았고 그 좋은 자리에서 그렇게 대접받고 있었는데 어디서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습니까? 사법의 날 칠십 주년에 정말 선언, 내가 잘못한 것은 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 있어서 한 그루의 나무가 있다면 뿌리는 사법부인 것입니다. 가지치기는 할 수 있지만은 뿌리를 송두리째 흔들면 이 대한민국이 흔들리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 왜 목숨 걸고 못합니까?
네. 특히 이제 마찬가지 전직 대법관 분들도 현재 대법원에서의 재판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
대법원에서 이른바 속된 말로 압력받아서 재판 결과가 바뀌었다라고 많은 국민들이 생각하고, 지금 대법원, 서초동 대법원 앞에 가면요, 그런 분들이 지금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에 대해서 대법원 뭐 재판을 담당했던 당시의 대법관들이 직접 나서서 그건 아니었다. 뭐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뭐 상고법원 때문에 이런 이런 활동을 했을지 모르나 대법원 재판 결과와는 전혀 상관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대한민국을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네. 네.
만약에 앞서 말 똑같은 말씀이 반복되겠지만은 사법부가 무너지면요, 대한민국이 불신의 사회가 되는 겁니다.
네.
서로 서로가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네.
사법부의 결과에 동의하지 않으면은 대한민국 뭐에 대해서 정리가 되고 누가 정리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사법부의 권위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대법원, 현재 사법부가 스스로의 권위를 스스로 깎아내리는 것, 이것은 이제 자해행동입니다. 법원의 자해행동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도 자해행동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자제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관예우라든가 향판들의 문제라든가 이 검찰의 정말 무슨 때로는 뭐 검견이라는 말까지 그런 모욕을 듣는 이 여러 가지 전반적인 우리 사법부의 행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잘못한 거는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잘못한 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가슴을 친 억울한 재판 받아가지고 평생을 한에 맺힌 분들 많습니다.
그럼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지금의 이 정부가 이 사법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몰아세우고 사법부를 압수수색하고 이러는 것이 정말 그런 부당한 재판이라든가 그 잘못된 검찰 권력의 행사라든가 이런 것을 위해서 이렇게 몰아치고 있는 건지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네.
다른 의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부분은요, 저희들이 앞으로 다시 한번 다룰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검찰 수사가 지금 가속도를 내고 있고, 곧 아마 전 대법관 또 양승태 전 대법원장까지 검찰에 소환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마 검찰은 장담컨대 구속영장을 청구할 겁니다.
네.
발부되거나 말거나 어찌됐든 간에 그런 상황이 펼쳐지면서 이제 긴박하게 이제 상황 전개가 될 것 같은데, 그때 저희들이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